하세요. 들어서요.
딸이 자녀교육을 잘 못한다고.
이렇게 바쁘시고 밖으로 나갈 일도 많으실 거인데 우리 세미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미래교육포럼 상임대표 하영철입니다. 앞으로 우리 자녀들 또는 우리 손자녀들 그러겠죠. 손자녀들 교육에 뭔가 보탬이 되는 그런 기회가 오늘 되었으면 이런 바람입니다.
본 세미나 사회를 볼 사무총장 김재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상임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을 주셨습니다만은 저희 미래교육포럼은 2014년에 창립해가지고 2015년 9월 1일 비영리 민간단체 미래교육포럼 허가를 받아서 등기를 완료하였습니다. 저희 포럼은 청소년 선도 및 학교 교육 지원 등에 필요한 사업을 하기 위하여 교육 전문가 중심의 교육정책 실현을 목표로 교권 확립과 실력 및 인성을 갖춘 인재 육성 및 국가 경쟁력 제고에 최선을 다하고자 설립된 비영리 민간단체입니다. 오늘 세미나 주제는 이미 유인물을 통해서 알고 계신 바와 같이 부모사랑, 자녀교육. 자녀는 부모의 사랑을 먹고 자란다. 우리 하 대표님 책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럼 본격적인 세미나 시간에 오늘 패널로 나온 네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은주 패널을 소개합니다. 두 번째 소개할 패널은 장동현 패널을 소개합니다. 세 번째 소개할 패널은 김민혜 패널을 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패널은 조현복 패널을 소개합니다. 그럼 첫 번째 고은주 패널께서 부모라는 이름으로 피워낸 인성꽃이라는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가식 없이 정말 순수하고 맑게 웃을 수 있는 이런 인성꽃을 되지 않나, 이런 걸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 너를 위한 거야 라고 하지만 솔직히 우리 자녀들은 이런 사랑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녀들은요, 부모가 원하는, 부모가 주고 싶은 사랑이 아니라 자녀들이 받고 싶은 사랑을 원하거든요. 진짜 인성교육이라는 것은, 교육이라는 것은요, 말로 가르치고 그것을 지식을 주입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정말 건강하고 바른 성인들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이 그걸 보고 느끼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터득되어져야 되는 그런 교육이 되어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부모가 생각을 바꾸면 부모와 자녀가 모두 행복하다는 주제로 장동현 패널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부모가 생각에서 각을 빼버렸어요. 그래서 부모가 생을 바꾸면 부모와 자녀가 모두 행복하다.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차라리 부모님이 다 안 계시면 우리 아이들이 정말 우리 아이들이요. 아까 우리 고은주 패널님께서도 자살 문제를 이야기하셨는데 자살한 아이들의 마지막 글을 보면 어떤 글이 있냐면요. 내 이야기를 아무한테도 할 수 없었다. 이런 글이 나옵니다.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자녀들로부터 영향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내가 자녀들
세 번째로 가정은 행복의 근원, 자녀와 부모와 함께 성장하는 부모 역할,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주제로 김미래 패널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일이 25년째 나 힘들어 죽겠어요. 나 어떻게 하면? 하면서 방법을 요청합니다. 행복하고 싶다고. 그런 분들을 25년째 만나면서 행복의 근원이 어디에 있었냐면 실은 가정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채워지지 않을 때 언젠가는 분명히 노년기가 돼도 그 힘듦을 호소한다는 사실한테 물었습니다. 어떤 것을 가장 원하냐고, 물려받고 싶냐고. 묘하게도 아이들이 물질 세계에서 현혹된 거 있는 것 같지만 아이들은 맑았습니다. 엄마 아빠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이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신과 의사든 상담의 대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원한다면, 또 부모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무조건 주제는 하나입니다. 부모인 내가 부부 역할을 하면서요, 엄마 아빠가 행복하게 살아주는 것, 이것이 최고의 유산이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부모가 원하는 자녀, 자녀가 원하는 자녀 타이틀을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걸 바꿔 말하면 부모가 원하는 나, 그리고 내가 원하는 나입니다. 여기서 자녀가 원하는 자녀라는 것은 아이가 스스로 내가 무엇이 되기를 원하는가 하는 걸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심리치료사들은 일시적인 아이들의 문제를 심리적으로 치료는 할 수 있으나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금 전에 김미래 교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은 자라는 과정에서 구멍이 하나씩 생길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 있죠. 교육에 있어서 결정적 시기라는 게 있어요. 그 결정적 시기에 그거를 제대로 습득하거나 메우지 못하면 나중에 그게 결국은 문제로 부각이 되고 성인이 된 다음에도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살기가 힘들게 되는데, 여기에서 부모와 아이 사이를 제가 여기서 좀 제시한 건 어린이들을 심리적으로 건강하게 해주는 일은 매일 그들과 접촉하는 사람들의 몫이다. 즉
저는 그 교육 삼락의 광주교육 삼락의 대표를 맡은 박규철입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는 네 분 모두가 내용을 쭉 들어보면은 학생 아동의 폭력성이라든가 자살률이라든가 못된 부분을 전부 부모 책임으로 많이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
교육은 가정과 학교와 사회가 책임을 지고 지도를 해야 될 그런 과제.
그런데 오늘 한 가지 이야기하고 싶어서 제가 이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교육이고 가정이고 사회고 정치고 행정이고 모든 이 사회가 돌아가는 가장 기본은 모범입니다. 모범. 아버지는 아버지 다워야 되고 자식은 자식 다워야 한다. 이런 이야기가 모범 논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회가 모범 논리가 깨져버렸습니다. 공사생활에서 자기 부하들이 모범이 되지 않으면 그 자리를 포기해야 됩니다. 나라도 똑같습니다. 나라도. 우리 가정도 똑같고 교육도 똑같습니다. 학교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잘못하고 모범 논리를 깨불고 모범이 되지 않으면 스스로 교육제 자리에서 물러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석했으면 더욱 좋았을 것을 정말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 세계 자연주의 교육 사상가인 장 루소께서 살아계셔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으면 행복한 시골 촌놈 장동현 패널 선생님의 그 아주.
네, 오늘 우리 네 분 패널님들 참 수고 많으셨고 또 오늘 이렇게 참여해 주신 참 여러분들이 한 분도 안 가시고 이렇게 앉아서 경청해 주신데 제가 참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도 감명을 받았습니다.
교육은 어렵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교육이라는 건 참 어렵습니다. 지금요, 학력을 길러야 한다. 그러죠. 학력 길러야 좋은 대학 갑니다. 그러잖아요. 근데 학력이 뭐가 중요하느냐? 미래 핵심 역량이 중요하다. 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편에서는요, 인성교육이 중요하다고 그렇습니다. 인성교육. 이게 교육이 어렵습니다. 이게 교육이라는 것은 통제도 필요하고 자율도 필요하고 인권도 필요하고 인의도 필요하고 의무요. 이것도 필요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육은 참 어렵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우리 패널님도 오늘 얘기하신 것은 패널님들의 생각, 그걸 여러분들한테 알고 싶은 이런 마음에서 얘기하신 거니까 그렇게 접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